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정배우 아저씨예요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바로바로 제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드디어 올전설 덱 팔전설을 완성했습니다. 아, 정말 힘들었어요. 인페르노 드래곤하고 무덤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인페르노 드래곤은 어제 나왔고 무덤은 오늘 나와서 드디어 카드 육십삼 개를 다 찾았네요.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고자 올전설 덱을 한번 그랜드 도전에서 일 승 목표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진 거 한번, 패배한 거 한번, 승리한 거 한번 해서 경기 두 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조금 기분이 좋네요. 올전설 덱 드디어 완성했고, 이게 인페르노 드래곤하고 무덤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, 이거를 슈마상을 오픈을 해야 되나 이 생각까지 했었는데 오늘에서, 오늘에서야 드디어 나왔네요. 나는 진짜 늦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. 그랜드 십이 승도 좀 많이 함성 뭐 괜찮게 많이 한 것 같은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. 그리고 그랜드 도전 올전설로 그랜드 도전 승리하기 진짜 어렵습니다. 이게 보석도 들고 보석도 있고 막 상대방이 되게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일반 랭겜 친선보다 올전설 덱으로 상당히 힘들었어요. 기, 깊은 빡시님, 전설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리고 요즘은 뭐 옛날 같으면은 전설 얻으려면은 막 슈마상 막, 에? 막 다섯 개 오픈하고 막 그래야 겨우 하나 얻고 그랬었는데, 요즘은 뭐 옛날 같지 않잖아요. 그랜드 도전 같은 거 요런 것만 계속 해도 전설도 잘 나올 수 있고 옛날보다 좀 많이 잘 나오는 편이니까 효율이, 그랜드 도전이 효율이 굉장히 좋잖아요. 막 초반에 삼월, 사월부터 게임 하셨던 분들 잘 아실 거예요. 그때는 전설 얻기 진짜 힘들었거든요. 저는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서 오일 전설 덱은 무조건 방어적으로 가야 됩니다. 무조건 방어적으로 가야 되고 한번 막은 다음에 무조건 가야 되죠. 그렇게 해도 조금 힘들기 때문에. 그리고 스펠이 한 개이기 때문에 통나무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고요. 통나무 살짝 삑사리 났네요. 요거는 진 경기입니다. 요 다음에 이긴 경기 한번 볼게요. 광고 들어가지고 요즘 뭐 투 스펠 말고도 막 쓰리 스펠 쓰고 그런 분들 많아가지고 one spell로는 조금 많이 힘들죠. 네, 아 역시 힘들죠. 그러면서 라바 들어가 보지만 이미 경기는 끝나있죠. 좀 들어가 보지만 네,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. 승리한 거 한번 보시죠. 네, 피바람을 불러일으키자라는 대, 클랜의 대표님이시네요. 저그니님 사천이백 점에 캐슬 십일, 상타치 고수분이시죠. 해골 무덤 있으면은 뭐 라바 아니면은 골렘, 무덤하고 광부 같이 들어가주고요. 무덤만 들어가면 아처랑 이런 걸로 막을 수 있는데 상대방이 좀 실수했죠. 아처를 그 무덤 중앙에 놓는 바람에 아처가 무덤한테 깨져버렸습니다. 죽어버렸습니다. 누가 자꾸 친선전을 계속 거네. 이거 친선전 막아놓을 수 있는 거 없나? 네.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라바 막아주고요. 저그니님도 상대하면서 조금 눈치챘을 거예요. 아이디도 유튜브고 전설밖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, 이 사람 유튜브 올릴 걸 영상을 찍고 있구나 하고 예상을 좀 하셨을 겁니다. 그랜드 도전에서 좀 한국분 만나면은 반갑지 않나요, 여러분? 나만 반갑나? 아이고, 응원 감사합니다. 응원. 스파키하고 광부 플러스 무덤까지, 프린세스까지. 아, 이거를, 예, 스파키를 못 막으셔가지고 두 방, 두 방까지 맞으면서 타워 두 개나 날라갔죠. 오른쪽을 어떻게 해서 깨더라도 삼십 초 안에 풀피인 왼쪽 타워를, 아레나 타워를 깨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 그마저도 오른쪽, 네, 이거 오른쪽은 깨질 것 같네요. 깼지만 왼쪽은 못 깨죠. 이십 초 남았는데 라바 가는 판단은, 네, 상당히 안 좋습니다. 도착하기도 전에 시간이 끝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킹타워 하나만 남았을 때 무덤이 굉장히 세요.
굉장히 아픈 거를 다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분노 들어가, 병, 번개 들어가 보지만 안 되죠. 라바가 너무 늦게 도착을 해서 네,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. 네, 여러분들 올전설덱, 정배우의 올전설덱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전설이 뜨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'm hooked on a feeling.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 as